저기 봐봐, 저기.
우와, 소율이 가봐.
소율이 선물이야. 우와. 우와, 다 소율이 선물이야. 소율이 봐봐. 이거 양말 열어봐, 양말. 양말 안에 봐봐. 양말 안에 뭐야? 양말 안에 봐봐, 안에. 이거, 이거, 이거. 우와.
당장 주세요.
우와, 소율이 사탕도 엄청 많아.
주세요.
아, 뜯어줄까? 알았어, 알았어. 소율이 다른 선물도 봐봐. 산타 할아버지 주신 다른 선물도 빨리 봐봐.
응?
빨리 봐봐. 열어봐봐. 자, 자, 산타 할아버지.
엄마, 아버지.
엄마랑 아빠랑 같이?
응.
알았어, 알았어. 아빠랑 같이 한번 뜯어볼까?
응, 좋아요.
아, 이야. 소율이 한번 뜯어볼까? 산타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했어?
입니다.
아, 잘했어요. 자,
자,
자, 소율이가 뜯어봐봐. 자, 이거 뜯어봐봐. 뜯어도 돼. 종이니까.
쫙 찢어, 쫙 뜯어.
자, 뜯어. 이거 여기 잡아봐. 그렇지? 그렇지.
자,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이것도 뜯어봐봐. 뽀로로네. 우와! 소율이 장난감이야. 아, 산타 할아버지가 소율이 장난감 주셨나봐. 우와!
우와,
우와, 소율이 착한 일 많이 했구나? 이야. 이거 봐봐.
우와, 타타카캄.
소율이 새 장난감이야. 와, 소율이 저것도 뜯어볼까?
이거, 이거, 응.
이거부터 먼저 뜯어줘? 어, 알았어, 알았어. 야, 소율이 좋겠다. 소율이 장난감, 새 장난감 받았네. 자, 아이고. 얍. 그치, 그치. 아빠랑 같이 뜯는 거야.
자, 엄마,
아, 짠. 이야. 얍. 네. 얍. 얍. 이야.
우와.
우와, 소율이.
우와,
우와, 소율이 만져봐봐. 우와, 소율이 한번 뜯어볼까?
응, 좋아,
와, 소율이 엄마 아빠 말 잘 들었구나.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신 거 보니까 소율이 말도 잘 듣고 착한 어린이였나 봐. 이야, 우리 소율이 착하네. 아이, 머리는 산발해가지고. 잠깐만. 자, 자, 잘 뜯는 거 도와줄게. 에이.
우와, 우와.
우와.
아, 뜯는 거 되게 힘드네.
엄마 도와주세요.
아빠가 도와줄게.
아빠 도와주세요. 이거 도와주세요.
도와줄까? 소율아, 포장이 엄청,
옷 많아. 옷 많아.
엄청 많아요?
아.
아, 자,
우와.
자, 우와, 이거 뭐야? <gasps> 뽀로로 음료수? 소율이가 좋아하는 뽀로로 음료수도 있고, 우와, 아이스크림도 있고. 자,
끝.
이것이 뭐지, 이거?
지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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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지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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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지내야, 아빠, 지내야, 지내야,
힘내라. 이야. 자, 이거 소율이 장난감이고, 이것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이야. 자, 이거 소율이 첫 번째 장난감이지?
응,
아직 이만큼이나 더 있어. 봐봐, 여기. 이것도 있어. 이것도 소율이 거래.
지구라,
이것도 지금 열어볼까?
응,
알았어. 이거 볼까?
응.
이거? 자, 이거 보자, 한번.
아, 안 넣어요, 안 넣어요.
어? 이거 이렇게 돼 있구나. 케이블 타이네. 뜯어야겠다. 소율이가 아빠가 좀 이따 해주면 안 돼? 이거 눌, 우와! 열리는데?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율이가 이제 앞으로 물건 살 때 계산해주면 돼요.
고, 여기 들어가요?
네? 어? 맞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소율이 이거 봐봐.
아니요.
아기상어야.
아기가 좋아요.
봐봐, 봐봐. 아기상어.
누가 이길까?
소율이가 좋아한다고 아기상어 주셨나봐.
좋아.
아기상어 주셨나봐. 우와, 이거 봐봐. 소율이 이거 보세요. 기타야, 기타.
진짜? 내가 너여 볼게.
소율이가 노래 부를 거야?
우와,
소율이가 기타 연주해야지. 자.
자,
우와.
아, 이게요.
소율이 기타야, 기타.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 야, 이렇게 해봐. 자, 이렇게 잡고 하는 거야. 자.
내가 해볼게.
아. 자, 요거 잡고 이렇게 해봐. 응, 이렇게 잡으면 안 돼. 그렇지. 자, 아빠가 한번 해볼게. 봐봐. 해봐. <laughs> 아직 어렵구나. 우와. 소율이 이제 기타도 생겼네. 맨날 실로폰만 치더니. 야, 소율이 나중에 아빠랑 다 같이 한번 해보자.
응?
알았지? 어. 두 번째 선물도 받고. 이거 봐봐. 아직도 하나 더 남았어.
누가 이쪽 가?
어? 이거 뭐지?
응?
이것도 소율이 건가?
응.
진짜?
응.
우와, 소율이 정말 착한 일 많이 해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많이 주셨다. 이것도 열어볼까?
아, 아.
알았어.
나, 아, 비,
짠. 소율이 봐봐.
비.
빨리 뜯어보자, 아빠랑 같이.
어, 좋았어?
빨리 뜯어보자. 어?
줬더니,
어? 자, 빨리 잡아봐. 잡아봐, 여기. 쫙 뜯어. 그렇지. 자, 여기도. 이렇게 뜯어와봐. 자. 우와, 이거 뭐지? 이게 뭐지?
이렇게.
헉, 이거 뭐야? 우와.
이네.
우와, 이거 뭐야? 소율이 이거 어제 봤던 거 아니야?
응?
소율이 어제 보고 갖고 싶어 했던 거 아니야?
어제 산타 할아버지가 듣고 사주셨나 보네.
어. 이야. 한번 뜯어볼까?
어.
어. 어떻게 뜯지? 어, 이렇게. 우와.
뭐해? 너희 뭐해? 응? 자, 또 자. 거야, 거야, 거야.
아. 얍. 얍. 어이, 뭐야 이거? 어? 우와, 소율이 야채랑 엄청 많네.
해보야. 맞네.
냄비도 있고 집게도 있어, 집게.
이게
소율이도 이제 요리할 수 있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어? 이건 뭐야? 구성품 보관함. 나 보관함인가?
우와! 여기 있다.
똑똑똑. 저기다.
어.
저기 저요 보자.
이야. <gasps> 우와.
또요 이거 주세요.
써줄까요?
아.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응.
또 뜯어줄까?
어, 이것도.
어, 어,
이것도. 또 보자. 내가 도와줄게.
어.
자, 내가 도와줬어요.
또 나중에 한번. 아, 소율이가 도와줬어요?
네.
아이, 고마워요.
네.
와, 소율이 장난감 엄청 많이 생겼다. <gasps> 뭐야?
자,
야! 자, 여기다가 이제 소율이 넣고 싶은 거 넣으면 되겠다.
좋았어.
그치?
좋았어. 이거 주세요.
이거 뜯어줄까요?
어.
아,
응다, 저거가 있어요.
어. 오, 이거 뭐야? 자, 이것도 넣어볼까? 하나씩 넣어볼까?
어.
자, 당근.
자,
자, 포크.
부끄러워. 부끄러워.
어, 아, 칼 줄까, 칼?
나요.
칼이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우와, 포크로 잘랐어?
까, 됐어.
어, 칼 여기 있다, 칼, 칼, 칼.
갈,
어.
이,
이야! 잘랐어? 우와, 자, 브로콜리도 있어.
아샤,
어. 자, 이거 빨리 여기 집어넣어줘. 집어넣고 빨리 요리하자. 건전지가 없지?
오른쪽 거, 오른쪽 거를.
건전지가 지금 아마 없을 거야. 이것도 넣어줘요.
어, 없어.
나중에 넣어주자. 자, 소율이 이걸로 이렇게 볶아주세요.
소율이 메리 크리스마스.
소율이 메리 크리스마스 해줘야지.
마이샤,
아하하하.
하.